안녕하세요. 이벤트 참여 방법 안내해드립니다. 모마TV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응원 댓글을 달면 참여 완료입니다. 꼭 기억해주세요. 그럼 오월 구독자 이벤트 시작합니다. 갤럭시S10! 완전 신상 핸드폰이죠. 파이브지와 쓰리디 심도 카메라 기능에 네 개의 후면 카메라가 내장된 핸드폰. 대박 상품이네요. 문화상품권 이백 명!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문화상품권. 이번엔 당첨수가 이백 명이나 되니 참여하셔서 꼭 받아가세요. 다이아가 오백 개 한가득 받아가세요. 이벤트 참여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구독 버튼이 회색이 되면 구독이 완료된 것입니다. 구독 버튼을 두 번 누르시면 취소되니 유의해주세요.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모마TV 십삼만 구독자 달성 시 아이폰 텐에스 꼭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